대세 배우 손석구가 활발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가운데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드디어 손석구의 치명적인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는 화장품 광고가 공개됐습니다. 손석구는 화장품 브랜드 오휘의 모델로 차고 넘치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데요. 그럼 손석구의 오휘 광고 직접 보시겠습니다.
I am in my prime. Prime. Technology, powerful. Four. Finally. Checkmate. Prime Ampoule Serum. 오휘.
이상 용식빵TV 손석구의 화장품 광고 소식 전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